자, 지금 사람마다 이 다리에다가 제가 이게 워터 붕대를 감는 이유는
네.
다리가 문제가 있거나 발목이나 무릎이 아프거나 아니면 부종이 너무 심하거나 이런 사람들인데, 지금 여기는 목적이 골반이 그쪽이 순환이 안 되는 걸 느끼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으쌰 개선하기 위해서 일단 다리 피부가 수분이 채워져야 돼요.
네.
그러면 다리가 엄청 가벼워져요.
네.
요건 지금 body water를 가지고 따뜻하게 해서 이렇게 감는 거. 다리 들어주세요. 네. 지금 제가 누르는 곳을 사람들은 흔히 용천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얘가 뇌하고 뇌를 조절하는 원격 조절하는 센서라고 보시면 돼요.
네.
모든 뇌신경들은 얘의 영향을 받아 얘하고 소통을 해요. 용천하고. 아프지는 않나요?
네.
그래서 우리 피부 문제는 소장에 수분이 부족할 때 영향을 많이 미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소장을 자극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다리는 지금 오른 다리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는 간, 새끼발가락과 약지발가락 사이에 골간근에 있는 간, 안 아파요?
네.
성격은 굉장히 긍정적이신 것 같아요.
아, 네.
여기가 복사뼈, 여기가 고관절이거든요.
네.
고관절인데 아프지 않나요?
시원해요.
시원해요?
네.
그럼 이 선생님이 느끼고 있는 골반의 문제가 발목의 문제는 아니고, 저쪽 사진상으로 아까 봤을 때는 오른쪽, 왼쪽 다리가 휘어져 나갔죠, 밖으로.
네.
저쪽은 또 아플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무릎 허리 아플 때도 여기가 아플 수 있고,
네.
경추 1, 2번이 막혀도 여기가 아플 수 있고, 괜찮아요?
네.
이렇게 양쪽 다 감아서 이제 등드름 관리할 거예요.
네.
자, 등드름이 요렇게 밑에서 많이 나는 등드름은 제가 이제 처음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차가워요?
네.
바닥 따뜻해요?
네. 근데 원래 여기 위에서부터 내려간 건데 요즘에 그냥 위쪽이 좀 깨끗해진 거예요. 원래 위에 심했었던 거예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네, 우리 몸이 수력발전소인데 수력발전소는 물을 저장하는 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댐의 역할을 하는 그 신장 방광 기능이 수분이 마르니까, 그러니까 혈관을 통해서 다른 정상적인 루트를 통해서 배설해야 되는 그런 노폐물들이 이제 피부를 통해서 나오는 거죠.
음, 네. 음,
나쁜 건 아니에요. 이것도 젊음의 상징이에요. 나이가 들면 물이 부족해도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음. 그럼 여기 밑쪽은 심장이고 위 등은 어디?
지금 요추 2번 이 동네가 콩팥이 있어요.
네.
콩팥은 신장은 뇌를 기르고 유방, 갑상선, 편도 이런 아이들에게 수분 공급을 해야 돼요.
아,
근데 그게 지금 이루어지지 않을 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저는 이렇게 전신 피부의 문제도 제가 다 깨끗하게 만들었어요.
네. 네. 음,
근데 이제 이게 자주 해야 돼요.
네.
주기적으로 쭉 하면서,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한 그런 본인 자가관리도 필요한 거고. 이렇게 해서 따뜻한 타올을 덮어서 이제 좀 불려요.
네.
불린 다음에 이제 아하, 바하, 파하 들어간 진유수에서 만든 거예요. 그걸로 가지고 이제 필링 들어가요. 지금 요거는 모공 세척을 위한 딥클렌징 과정이라고 보면 되는데, 여기에 제가 어떤 워터를 썼느냐 하면, 우리 워터가 얼굴 전용,
네.
두피 전용, 바디 전용이 있어요. 그래서 body water를 여기다가 사용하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따뜻한 타올을 갖다가 덮어볼 거예요. 좀 하는 거를 하나 찍을 거예요.
음.
이 가슴 드름이 나는 사람이 등드름도 같이 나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횡격막이 여기서 막히면 이제 위로 수로가 막혀서 뭐 오르내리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가슴에도 등에도 이제 심하면은 막 귀 뒤에도 엄청 나오고 진짜 심한 분 제가 관리를 해드렸거든요.
음, 네. 음, 네. 네.
근데 일주일에 두 번씩 한 달 했는데 거의 귀 뒤에 다 들어갔어요.
음,
너무 신기하다고. 병원 가도 약도 없고 방법도 없대요.
네.
이러면 이제 횡격막을 일단은 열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이제 모공호흡을 도와주면 이게 순환이 잘 되니까, 림프 배농 이런 게 순환이 잘 되니까 피부가 깨끗해지는 거지.
네.
건조함도 해결되고.
네.
광주에서 서울 오면 몇 시간 걸려요?
KTX로 오면 2시간
오,
정도 걸려요.
화성에서 오시는 분이 있는데 아침에 6시 첫 차를 타고 여기 11시에 도착하면 4시간 걸린대.
네. 화성에서요?
응.
대박.
한 달에 한 번씩 오는 분이 있는데
네.
이 관리를 정말 좋아하세요.
음, 그런 지점이 광주에도 있고,
광주에 이걸 쓰는 사람이 여러 사람 있어요.
아, 진짜.
지금 제가 아는 사람만 해도 3명. 한 분은 완전 기술 전수 받은 분, 한 분은 아주 아주 오래되신 분.
오, 어, 몰랐어요. 저도.
예, 광주에 있어요. 광주점은 디바스킨.
아, 디바?
디바스킨 나주가 본점이고 광주의 원장님 두 분 다 기술 전수 저한테 정식으로 받은 분들이세요.
아, 아. 그러면 광주도 디바스킨이고, 나주도 디바스킨.
예, 예, 예. 디바스킨은 그렇게 교육을 해서 이제 점을 늘려가는 거예요.
아, 네. 음,
그래서 디바 원장님한테 교육을 받으셔도 돼요.
아. 아니, 블로그에 나주여가지고 그냥 안 봤어요. 멀어가지고.
음, 예.
어차피 서울로 오니까.